오늘 말씀은 어렵습니다. 여러 번을 읽어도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울도 일 절에 보면은 신비라는 말을 씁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랬습니다. 이 신비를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어, 이 본문에서만 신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역사가 신비, 신비하고요. 하나님 역사하시는 방법이 참 신비합니다. 여러분이 이 신비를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비와 비슷한 단어가 있습니다. 비밀이라는 단어입니다. 비밀은 감추어져 있어서 보여주지 못한, 보여주지 않으면 알지 못하는 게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신비는 비밀과 달라요. 신비는 감춰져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다 펼쳐져 있어요. 근데 보는 내가 그걸 보는 눈이 없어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신비거든요. 하나님의 역사는 비밀이 아니고 신비입니다. 우리 앞에 이렇게 다 펼쳐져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보는 눈이 없어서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신비가, 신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되어서 많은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둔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않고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의 의를 앞세우다가 하나님의 의로우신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이 믿지 않으니까 이방인들을 믿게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이 오히려 믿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대인의 불행이 이방인에게는 행복의 조건이 된 거예요. 불행처럼 보이는 일이 오히려 내가 구원받는 계기가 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이방인이 잘해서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이방인도 이전에는 하나님의 불순종하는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그들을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신 거죠. 그런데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처럼 유대인들에게도 긍휼을 베푸셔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 번씩은 다 하나님께 불순종했었다는 말입니다. 이제 이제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 어, 근데 이 그 불순종이라고 하는 게 뭐냐? 어, 하나님 그 불순종을 통해서 오히려 이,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때로는 불순종해서 죄를 짓고 불순종해서 실패하고 낭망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딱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로 인도하려고 하는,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그 죄 가운데에, 불순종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메시지 성경은 이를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이렇게 혹은 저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로 하여금 한 번씩 바깥에 처해보는 경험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께서 친히 문을 여시고 우리를 다시 안으로 받아들이시기 위해서입니다. 바깥에 처해보는 경험이라고 하는 게 바로입니다. 실패, 낭망, 죄의 눌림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 겪었지만 이방인과 유대인들도 다 결국엔 그것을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바울이 생각해보면 이게 참 신비로운 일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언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언제 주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했습니까? 힘들어서 쓰러지고 어려움으로 삶에 흔들릴 때가 아니었어요. 아니었습니까? 죄에 눌려서 영혼의 평안이 없을 때가 아니었습니까? 실패, 좌절, 절망, 실망, 죄로 인한 눌림, 하나님 때로 우리를 어둠 가운데 두십니다. 그건 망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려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려고 때로 우리를 어둠 가운데 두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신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비는 계속 빛 가운데 가는 게 아니라 때로는 우리를 어둠 가운데 두심으로 우리를 빛 가운데로, 그걸 통해 그 어둠을 통해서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지금 우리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때문에 힘들어 지쳐 있다면은, 실패로 인해 낙심해 있다면은, 앞날의 문제로 두려워하고 있다면은, 죄에 지금 내가 눌려 있다면은, 평안이 없다면은, 그거는 나를 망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신비를 향해 눈이 열리라고 하는 것은 그걸 보라는 거예요. 실패와 좌절과 낭만과 죄의 눌림만 보지 말고 그 속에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비를 향해 눈이 열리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 이 모든 것에서는 빛도 있고 어둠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다고요. 하나님 그 모든 것을 꼭 좋은 일을 통해서 뭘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과 비슷한 말씀이 나와요. 이십구 절이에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후회하심이 없다는 말은 취소할 수 없다, 변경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구원의 은혜는 취소되지 않습니다. 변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당장 내 앞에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신비를 보는 믿음의 눈이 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 하나님의 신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평안하고 담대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